세상 힙 터지는 전시에 초대할게. 아주 특별한 squatting exhibition이라는 것을 준비했어. Getting Serious. 공간, 반항아, 예술, 아트. Squatting은 버려진 공간을 이용해서 무언가 재미있는 일을 꾸미는 거야. 버려져서 주인을 알 수 없는 이 공간의 가능성을 우리는 발견했습니다. 왜 이런 멋진 공간이 아직까지 방치되어 있었을까요? Fun, cool, sexy.
원래 여기 우리 자물쇠가 있었거든. 지금 중간 설계 중인 프로젝트인데 뭔가 행해진 흔적이 오브제들이 널려 있고 약간 더 뭔가 쓰레기도 있고 이상한 <laughs> 상황인 거야. 인스타그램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사유지고 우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공간인데 뭐 어떤 아티스트들이 파티 장소로 사용을 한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사실을 알았을 때는 너무 소름이 돋았고,
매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에 방문해서 우리의 익살스럽고 재기발랄한 작업들을 감상해줘. 문의는 디엠 부탁드립니다.
여기 이 층에다 물을 채워놨어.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나 설명 못했어. 약간 충격받았어.
우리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젊은 아티스트 collective야. 예술과 예술가 커뮤니티가 예술에, 예술의, 예술에 의한 도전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은 비전과 인내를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한국 작가, 해외 진출, 이천이십 년에도 퍼포먼스, music, art를 예술 불모지인 한국 땅에 널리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길 바래.
사실 squatting이라는 게 이 사람들이 정치적인 아젠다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artwork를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을 대여하고 렌탈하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하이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용하는 차원에서 이 공간을 사용한 건데.
저희 exhibition 공간으로 오셔서 squat exhibition 보러 오셨다고 말씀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티켓은 이만 원입니다. 작가 지원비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유 예술가에게 지원을. 생맥주 한 잔 free drink로 제공되오니 부디 즐겁게 관람해 주시길 바랍니다.
카드 결제 되나요?
네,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. 계좌 이체도 가능하세요. 계좌 이체 하트.